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생명의 값진 상급 오고 있으니 이 기쁨 온 세상아 밝히 보아라. 원수의 거친 멍에 벗어버리고 해방될 기쁜 날이 다가왔도다. 이사야 예언하신 모든 신비가 동정녀 몸 안에서 이루어졌으니 천사가 동정녀께 알려드리고 성령이 당신 은총 채워주셨네. 마리아 주님 말씀 순히 받들어 몸 가져 아드님을 잉태하시니 우주도 담지 못할 위대한 분을 동정녀 당신 몸에 모셔드렸네. 옛 아담 범죄하여 더럽힌 것을 새 아담 말끔히도 씻어주시고 옛 아담 교만하게 버렸던 것을 새 아담 겸손으로 찾아주셨네. 성령의 그늘으심 감사드리며 동정녀 아드님을 잉태하시니 하느님 아버지의 아드님이여 당신께 온갖 영광 드리나이다. 아멘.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해순이 나오고 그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리니 주님의 영이 그 위에 내리리라. 찬양하라 주님을 섬기는 자들아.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라. 이제부터 영원까지 찬미하라 주의 이름. 해 뜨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주님의 이름은 찬미받으소서. 주님은 만민 위에 드높이시고 그 영광은 하늘 위에 높으시도다. 그 누가 우리 주 하느님께 비길손가. 드높이 앉아 계셔 하늘 땅을 굽어보시거늘 없는 이를 티끌에서 일으키시고 가난한 이 거름에서 일으키시어 당신 백성 으뜸들 그 으뜸들과 한자리에 있게 하시었도다. 돌개집도 집안에 살게 하시어 아들 두고 기뻐하는 어미 되게 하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햇순이 나오고 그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나리니 주님의 영이 그 위에 내리리라. 주께서는 그에게 조상 다윗의 왕을 주시리니 그는 영원히 다스리시리라. 주님을 찬양하라 예루살렘아. 시온아 네 하느님 찬양하여라. 내 성문 자물쇠를 굳게 하시고 내 아내 자손에게 복을 내리셨나니 내 강토에 평화가 깃들이게 하시고 밀곡식 그짐이로 너를 배불리시도다. 당신의 말씀을 땅으로 보내시니 그 말씀 날래게도 지쳐가도다. 양털 같은 눈을 내려주시고 재와 같은 서리를 날리시도다. 땅부스러기 던지듯 얼음을 내리실제 그 추위를 어느 누가 감당할 손가. 당신 말씀 보내시어 녹게 하시고 바람 불라 하시면 물이 흘러가도다. 주께서 당신 말씀 야곱에게 내리시고 당신 법과 계명을 이스라엘에 알리셨으니 어느 백성에게도 이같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당신 계명 아니 알리셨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께서는 그의 조상 다윗의 왕위를 주시리니 그는 영원히 다스리리라. 무시로부터 성부께서 낳으신 지존하신 말씀은 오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이 되시어 당신 자신을 낮추셨도다. 그리스도 예수는 하느님과 본질이 같은 분이셨지만 굳이 하느님과 동등한 신적 위치를 보존하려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당신의 것을 모두 버리시고 종의 신분을 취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도다.
이렇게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당신의 자신을 낮추셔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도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도다. 그래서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존재가 예수의 이름을 받들어 무릎을 꿇고 모두가 입을 모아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시라 외치며 하느님 아버지를 찬양하게 되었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무시로부터 성부께서 낳으신 지존하신 말씀은 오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이 되시어 당신 자신을 낮추셨도다. 요한 1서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 말하려고 합니다. 그 말씀은 천지가 창조되기 전부터 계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눈으로 보고 실제로 목격하고 손으로 만져보았습니다. 그 생명이 나타났을 때에 우리는 그 생명을 보았기 때문에 그것을 증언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선포하는 이 영원한 생명은 아버지와 함께 있다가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난 것입니다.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돋아나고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왔도다. 동정녀가 구세주를 낳았으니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왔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돋아나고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왔도다. 마리아여, 성령이 당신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감싸주시리이다. 46번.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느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당신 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로다.
이제로부터 과연 만세가 나를 복되다 일컬으리니 능하신 분이 큰 일을 내게 하셨음이요 그 이름은 거룩한 분이시로다. 그 인자하심은 세세대대로 당신을 두리는 이들에게 미치시리라. 당신 팔에 큰 힘을 떨쳐 보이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권세 있는 자를 자리에서 내치시고 미천한 이를 끌어올리셨도다. 주리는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고 부요한 자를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자비하심을 아니 잊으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으니 이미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위하여 영원히 우리 조상들에게 언약하신 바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마리아여, 성령이 당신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감싸주시리이다. 오늘 천사를 통하여 우리의 구원을 마리아에게 알려주신 영원하신 아버지께 믿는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당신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동정녀 마리아를 택하시어 성자의 어머니가 되게 하신 주여, 성자의 구원을 기다리는 모든 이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당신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 마리아에게 평화와 기쁨을 전해주신 주여, 온 세상에 구원의 기쁨과 참 평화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당신 여종의 동의와 성령의 역사로 당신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계시게 하신 주여, 우리의 마음을 준비시키시어 우리도 마리아처럼 그리스도를 맞아들이게 하소서. 주여, 당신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비천한 사람을 돌보시고 주린 이를 은혜로 채워주시는 주여, 실망한 이들을 위로하시고 가난한 이를 도와주시며 임종하는 이를 지켜주소서. 주여, 당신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불가능이 없으시어 홀로 기묘한 일을 행하시는 주여, 마지막 날 죽은 이들을 부활케 하실 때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여, 당신의 은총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당신의 말씀이 동정 마리아 몸에서 참 인성을 취하게 하신 천주여, 천주이시며 사람이신 구세주를 믿어 고백하는 우리로 하여금 또한 그 천주성을 담을 수 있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